네, 현재 보시는 모델은 6칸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EVH 콘센트 선이 있고요. 얘는 습도 빠지는 배습구. 네, 온도 컨트롤러가 있고요. 밑에 습도 조절기 있습니다. 건조하실 때는 항상 열고 쓰셔야 됩니다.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채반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고. 채반 한 칸당 생고추 기준 5kg 들어갑니다. 그래서 6칸 모델은 생고추 기준 한 30kg 들어갑니다. 그 사용 설명서는 이렇게 제일 위칸에 들어가고요. 저희는 내부 사면이 전부 다 우레탄 판넬로 제작되었습니다.